자, 선생님이 자, 이것 좀 한번 볼게요. 뭐 봐봐. 봐봐봐봐. 봐봐. 자, 2에다가 2의 역수가 얼마일까요? 2분의 1. 곱하면 얼마가 되는지 알아요? 2, 1은 2, 2, 1은 2, 1. 이게 되는 거야. 3분의 2에다가 3분의 2의 역수. 뭐지? 2분의 3을 곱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3, 1은 3, 3, 1은 3, 2, 1은 2, 2, 1은 2, 1 곱하기 1은 1분의 1. 1 나온다고요. 이게 뭐겠어요? 자, A와 A의 역수를 곱하면 뭐가 나온다? 1이 나옵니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서로 역수관계에 있는 애들끼리 곱하면 1이 나오는 거예요. 곱했을 때. 그러면 선생님이 물어볼까요? 여기에 있는 A는 얼마일까요? 7분의 3인 거야. 7분의 3. A 찾았어. 7분의 3이야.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찾아봅시다. B. 자, 봐봐요. 나는 이걸 생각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1에다가 얼마를 곱했더니 플러스 1이 됐어요. 그럼 생각을 해봐요. 마이너스가 하나 있으면 여기는 마이너스야. 마이너스가 두 개 있어야 플러스가 되겠죠. 여기 부호는 마이너스라는 거고. 그럼 플러스가 됐고요. 1 곱하기 얼마 해야 1이 나오겠어요?
1.
1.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는 결론이 서겠죠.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1 나와야 되는 거니까, 아, 2분의 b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됩니다. 라는 사실을 알아낸 거예요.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얘는요, 마이너스 1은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마이너스고, 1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2분의 2, 이렇게도 볼 수 있잖아. 1은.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얘 써볼게요. 2분의 b랑 이거랑 같은데 밑에도 2라고 볼게요. 2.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야 되겠다. 그쵸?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되는데 밑에가 2야. 여기도 2고. 그렇게 하면 마이너스는 여기 이렇게 가야겠다. 그쵸? 이해됐어요? 그래서 b가 얼마다? b는 마이너스 2예요. 다 구했네요. AB 값.